자, 여기 정말 뛰어난 기술력을 가졌는데 지금은 벼랑 끝에 서 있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노벡스인데요. 과연 이 기술력 하나만으로 이 엄청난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과연 기술력이 회사를 구할 수 있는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한국의 작은 기술주 이노벡스를 통해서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노벡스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이 회사는요, 좀 독특하게도 뭐랄까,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전혀 다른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보면 이 회사의 정체성이 딱 보입니다.
보시면 한쪽에서는 정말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 2차전지 시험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 또 다른 한쪽에서는 우리가 매일 보는 지하철 터널 광고 같은 아주 독특한 미디어 솔루션을 만들고 있어요. 되게 신기한 조합이죠? 완전히 다른 두 세계가 한 회사 안에 공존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 회사의 진짜 강점은 뭘까요? 바로 기술력입니다. 특히 이 배터리 장비 쪽 기술이 정말 대단해요. 이노벡스가 내세우는 게 뭐냐면요. 경쟁사랑 똑같은 성능의 장비를 무려 30%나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30%라니. 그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비밀은 바로 이겁니다. 다채널 모듈화 설계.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똑같은 책장에 있는데 남들보다 책을 훨씬 더 많이 빽빽하게 꼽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노벡스는 배터리를 시험하는 공간을 마치 레고 블록처럼 착착 조립할 수 있게 만들어서요. 같은 공간에 경쟁사보다 훨씬 더 많은 배터리를 넣고 한 번에 테스트할 수 있는 거죠. 효율을 정말 극대화시킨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기술력은 정말 좋아 보이는데 회사의 재무 상태, 그러니까 살림살이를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훨씬 더 심각해요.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2023년에 96억 원으로 정점을 찍었던 매출이 불과 1년 만에 62억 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거의 35%가 날아간 거죠. 잘 되던 프로젝트들이 갑자기 멈추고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진짜 심각한 건 이게 아닙니다. 매출이 줄어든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바로 손실 규모예요. 3년 연속 적자인데 2024년에는 적자 폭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마이너스 27억 원. 이건 뭐 번 돈보다 까먹은 돈이 훨씬 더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결국 최악의 상황이 왔습니다. 2024년 말 기준으로 이 회사는 자본잠식 상태에 빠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회사가 가진 모든 자산을 다 팔아도 빚을 다 갚지 못하는 상태라는 겁니다. 회사의 금고가 완전히 비어버린 거죠.
2024년 재무 상태를 숫자로 한번 볼까요?
정말 심각합니다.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42.6%예요. 그러니까 100원어치 물건을 팔면 42원 넘게 손해를 본다는 얘기고요. 부채 비율은 아예 자본 잠식이라 계산도 안 되고 당장 갚아야 할 빚을 막을 능력을 보여주는 유동 비율도 100%가 안 됩니다. 모든 지표에 그냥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이노벡스는 과연 뭘 할 수 있을까요? 벼랑 끝에 몰린 그들이 던진 승부수가 있습니다. 2025년 계획을 한번 같이 보시죠.
이노벡스가 내놓은 해법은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바로 이 배터리 장비에 모든 걸 걸겠다는 거죠. 2025년 예상 매출의 78%, 거의 80%를 이 배터리 장비 하나로 만들겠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거의 올인 전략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 전략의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우리 기술력을 믿고 계속 투자하겠다. 2024년에는 매출의 30% 가까이를 연구개발, R&D에 쏟아부었는데요. 이걸 그냥 사라지는 비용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미래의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옵션에 투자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회사의 미래를 지켜보는 우리는 뭘 중점적으로 봐야 할까요? 앞으로 이노벡스의 운명을 결정할 세 가지 핵심 체크포인트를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과연 배터리 장비 매출이 계획대로 50억 원을 찍어줄 것인가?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둘째, 자본 잠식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 돈을 구해오던 구조조정을 하던 뭔가 해결책을 내놓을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 셋째, 돈이 안 되는 디지털 사이니지 사업, TAS나 WINGTV 같은 사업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이노벡스의 생사를 가를 겁니다.
결국 이노벡스라는 회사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딱 이렇습니다. 단기적인 재무 리스크는 정말 크지만 기술력이라는 장기적인 옵션을 가진 고위험 고변동성 주식이다. 지금 당장 발목을 잡는 위험한 현실과 언젠가 대박이 날지도 모르는 미래 잠재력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 이게 바로 지금 이노벡스의 정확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과연 이노벡스의 뛰어난 기술력이 이 재무위기라는 거대한 파도를 넘게 해줄까요? 아니면 정말 이름처럼 기술만 남는 회사가 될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